한번 hitchhiking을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hitchhiking을 해서 갈 수 있을까요? 멈춰졌어요. 멈춰졌어. 야! 멈춰졌어. 아! 멈춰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카페를 가려고 하는데 너무 더워요. 여기서 한 30분 정도? 한 40분 정도 걸어야지 카페를 갈 수 있는데 툭툭을 잡으려고 했는데 툭툭이 지금 멀리 있다고 안 오고 이 근처는 또 시골이라서 툭툭이 많이 없어요. 네, 지금 여기 길에서 한번 hitchhiking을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hitchhiking을 해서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갈 수 있죠, 당연히.
어제는 못했잖아요.
그치만 저희는 세 번이나 성공했어요.
아, 세 번이나 했는데.
저랑 예은이는.
아, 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할 수 있을지, 얼마나 걸릴지, 우리를 데리고 그곳으로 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좋았는데 지금 뛰어갑니다. <laughs> 잡아서 어때요? 멈춰졌어요. 멈춰졌어. 야! 멈춰졌어. 아! 멈춰졌어. 저희 잡았습니다. 대박. 오, 오. 하나에 저희 바로 잡았습니다. 길 나와가지고 1분 30초 만에 잡았는데 아기 엄마와 아빠가 잡아주셨어요. 신나십니까? <laughs> 아, 그래도 이렇게 바로 잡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봐봐, 아, 강목. 아, 아니, 띠니, 띠니. 판커피.
여기다.
띠니.
띠니.
아, 띠니. 아.
어빠.
어꾼지랑. 바이바이.
바이바이.
그래영구 템포. 바이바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